65세, 빈털터리, 낡은 트럭 한 대. 이게 전부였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 10년 뒤에 전 세계 145개국 2만 개 매장을 거느린 제국의 황제가 됩니다. 거짓말 같으시죠? 실화입니다. 더 놀라운 건요, 이 남자가 성공하기 전까지 1,009번 거절당했다는 겁니다. 1,000번이 넘게 안 됩니다. 소리를 들었어요. 여러분, 지금 나이 때문에 포기하고 계신가요? 이제 늦었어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2026년을 정말로 바꾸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앞으로 들려드릴 인생 역전 스토리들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솔직히 한번 말씀해보세요. 2026년 새해가 밝았는데 설레시나요? 아니면 여전히 막막하신가요? 우리 나이 되면 걱정 많으시죠? 은퇴 걱정, 노후 생활비 걱정, 자녀들 결혼자금 걱정. 그런데 지금 내 나이에 뭘 어떻게 하겠어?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이분 이야기 들어보세요. 이 남자 젊어서부터 인생이 꼬이고 꼬였습니다. 철도 소방관 잘렸습니다. 보험 외판원 실패했습니다. 타이어 영업 망했습니다. 뭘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겨우 잡은 게 작은 주유소 식당이었는데 인근에 새 도로가 뚫리면서 손님이 완전히 끊겼습니다. 결국 그 식당마저 문을 닫게 되죠. 이때 나이가 65세입니다. 여러분, 65세에 이 남자가 가진 게 뭐였을까요? 낡은 트럭 한 대, 정부 보조금 105달러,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닭 튀기는 레시피 하나. 이게 전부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 인생 끝났다. 포기하지 않으셨겠어요? 그런데 이 남자는 달랐습니다. 낡은 트럭을 몰고 전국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자신의 닭튀김 레시피를 사줄 식당을 찾아다녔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거절, 또 거절, 계속 거절. 늙은이가 무슨 레시피야. 필요 없으니 가세요. 1,009번, 1,000번이 넘게 거절당했습니다. 거절당하는 동안 이 남자는 트럭에서 쪽잠을 잤어요. 돈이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1,010번째 문을 두드렸을 때 기적처럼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이 남자가 누군지 아시나요? 전 세계 1위 치킨 프랜차이즈 KFC 창업자 커널 샌더스입니다.
영국의 윈스턴 처칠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공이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에서 실패로 거듭나가는 능력이다. 여러분, 65세에 낡은 트럭 한 대 몰고 길거리 나섰던 샌더스보다 우리가 더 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직 1000번의 실패는커녕 10번의 실패도 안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2026년에는 내 나이가 몇인데 이런 말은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진짜 늙음은 주름살이 늘어날 때 오는 게 아니라 열정을 잃어버리는 순간에 찾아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집도 없고 돈도 없고 희망도 없어서 극단적인 선택까지 생각한 여성. 이 여성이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작가가 됐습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30살 초반. 이 여성의 인생은 말 그대로 총체적 난국이었어요. 결혼 생활 파탄, 이혼, 살 집도 없음, 어린 딸 하나 데리고 정부 보조금으로 연명, 극심한 우울증, 내 인생은 실패작이야. 극단적인 선택까지 고백했습니다. 이 여성에게 돈이 없었습니다. 겨울에 집이 너무 추웠어요. 난방비가 없어서 난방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요. 갓난아기를 유모차에 태우고 동네 카페로 갔습니다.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미친 듯이 글을 썼습니다. 왜 글을 썼냐고요? 현실이 너무 비참했으니까. 상상 속 다른 세계로 도망치고 싶었던 겁니다. 그렇게 완성된 원고를 들고 출판사를 찾아갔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12곳에서 퇴짜를 맞았습니다. 아이들 책치고 내용이 너무 길고 어려워요. 이게 거절의 이유였습니다. 그래도 이 여성은 멈추지 않았어요. 계속 출판사를 찾아다녔고 결국 작은 출판사 하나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 책이 뭔지 아십니까? 이 세상에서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팔린 책입니다. 전 세계 80개 언어로 5억 부가 팔린 전설의 베스트셀러, 바로 해리포터 시리즈입니다. 이 책을 쓴 여성, 바로 J.K. 롤링입니다. 그녀는 대학 졸업식 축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패는 불필요한 것들을 걷어내 주었다. 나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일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다. 실패가 없었다면 나는 나 자신을 발견하지 못했을 것이다. 지금 보시는 카페가 J.K. 롤링이 아기와 함께 추운 겨울에 커피 한 잔 시켜놓고 하루 종일 글을 썼던 바로 그 카페입니다. 헨리 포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당신의 믿음이 옳다. 제가 살아보니까요, 우리의 한계는 내 환경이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내 마음, 내 믿음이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1,009번 거절당해도 포기하지 않은 65세 KFC 창업자 커널 샌더스. 두 번째, 이혼과 파산 속 절망에서도 희망의 글을 쓴 J.K. 롤링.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딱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을 살았다. 과거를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미래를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오늘 주어진 하루에 100% 최선을 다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나이가 들다 보니 저에게 요즘은 한 해 한 해가 너무 소중합니다. 2026년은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2026년이 그 어느 해보다 뜨겁고 행복하고 위대한 성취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